여러분은 외계인의 존재를 믿으시나요? 사실 외계인의 존재 유무에 대해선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극과 극으로 갈리는데요. 미국에 있는 수리 물리학자 프랭크 티플러는 전 우주에 지적 생명체는 오직 한 곳, 지구에밖에 없다 라고 주장합니다. 반면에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요, 무려 백여 개의 행성에 지적 생명체, 즉 외계인들이 있다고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완전 극과 극이죠. 근데 사실 일상에서 우리가 외계인에 대해 말하면요, 그 왠지 모르게 좀 뭔가 약간, 약간, 약간 이런 사람 같지 않나요? 그쵸? 그런데 사실 우리는 수십, 수백 년간 많은 공상과학 소설, 영화 등에서 꾸준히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바로 외계인에 대해서 말이죠. 우리는 이렇게 외계인에 대해 궁금해하고 그들의 모습을 어렴풋이 어렴풋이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창작물에서 나온 외계인들의 모습은 우리 인류보다 훨씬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과거 서구 사회가 미개한 문화를 뭐 발전시켜준다, 문명화시켜준다는 그런 핑계로 많은 국가를 착취했던 것처럼 우리 지구를 침략해 지구인들을 착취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운 모습, 그런 침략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맨날 무슨 뭐 뭐뭐 침공, 오늘의 주제처럼, 주제 제목처럼 뭐 화성 침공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외계인이 쳐들어오는, 외계인이 지구를 막 뭐 이렇게 공격하고 지구인이 대항하는 그런 모습 많이 그려지죠. 그런데, 그런데요. 실제로, 실제로 이십 세기 미국엔 화성의 지적 생명체, 즉 외계인이, 화성인이 침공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실제로요. 놀랍죠? 볼까요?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삼십일 일요일 저녁, 브라운 씨 가족이 식탁에 앉아서 서로 손을 잡고 기도를 하고 저녁 식사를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배경음악용으로 틀어놨던 라디오에서 갑자기 이런 멘트가 들려옵니다. 속보입니다. 삼십 분 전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해 주요 정부시설이 파괴되었고 뉴욕 상공엔 독가스가 분출. 속보입니다. 삼십 분 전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해 주요 정부 시설을 파괴했고 뉴욕 상공엔 독가스가 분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평화로운 저녁 식사는 끝이 났고요. 가족들은 생필품만 가방에 담은 채 서둘러 차에 올라탔습니다. 갑자기 들려오는 외계인의 침공 소식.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도로에 나가보니 도로는 이미 피난민들의 차량과 짐을 실은 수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들은 도시를 나서자마자 산으로 사막으로 뿔뿔이 흩어졌고 브라운 씨 가족 역시 그들 중 하나가 되어 깊은 산의 숲속으로 도망갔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던 도중 이 소식을 들은 교인들은 이제 드디어 종말의 때가 왔구나 하며 두려움에 떨었고요. 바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 남자들은 외계인과 맞서 싸우기에 집으로 돌아가 가지고 있던 총을 장전했죠. 외계인의 침공에 대한 반응은 이렇게 각기 각기 각기마다 달랐지만 모두들 똑같이 두려워하며 밤하늘을 쳐다보며 외계인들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로키 산맥의 한 숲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브라운 씨 가족. 그들은 차량에 불에 차, 차량, 차량에 붙어있던 에이엠 라디오를 켜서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었죠. 그런데 뉴스에선 이런 멘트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정말 황당한 사건입니다. 라디오 속 가, 라디오 드라마 속 가짜 전쟁이 미국 전역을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네? 라디오 드라마요? 이게 무슨 소리지? 가짜 전쟁? 그렇습니다. 네. 브라운 씨가 들었던 그 외계인의 침공 소식은 사실 할로윈을 맞아 준비했던 라디오 드라마 우주전쟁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네. 가짜예요, 가짜. 드라마가 시작되기 전에 사실 가짜 뉴스임을 밝혔습니다. 어, 지금부터 나올 것은 라디오 이야기입니다. 허구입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라디오를 중간에 들은 브라운 씨 가족 같은 사람들이 이걸 못 듣고 진짜 뉴스로 생각했던 것이죠. 무서웠겠죠. 라디오를 켠 사람들은 실제로 이것이 진짜 일어난 일이라 믿었고요. 무려, 무려 백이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실제로 피난길에 올랐다고 합니다. <laughs> 백이십만 명이요. 네. 당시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겁먹은 사람들이 외계인의 독가스를 피해서 젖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집 밖을 뛰쳐나왔고요. 로키 산맥으로 가는 도로는 앞서 묘사했던 것처럼 피란길을 떠나는 차량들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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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마른 하늘에 나의 벼락도 아니고 마른 하늘에 외계인이라니 참 황당하네요. 지금까지 외계인 침공 사건이었습니다.